자, 육 회 십오 번에 보면은 이 차 다항식 P 밑줄. <clears throat> 얘들아, 이 차 다항식이라고 하면 내가 이거를 <laughs> 이렇게 둬도 상관없어. 맞지? 맞아요? 그러면 이걸 다항식이라고 봐도 되지만 이 문제는 이 차 함수라고 봐도 되는 거 맞아요? 맞아, 아니야? 어. 자, 그래서 첫 번째 조건이 뭐냐면 필기하면서 보지 마세요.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. 현재 이렇게 되어 있어. 피일 피이가 곱하면 영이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어, 피엑스, 그 다음에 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야. 아, 영이 아니라 미안. 얘가 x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떨어진다. 어, 뭐 이런 식으로 큐엑스라고 쓸 수 있겠죠. 됐니? 잘 봐. <clears throat> 제일 꼭대기 요 녀석은 뭘 이야기하는 거냐면 피일이라는 게 영. 그죠? 이거나 또는이랑 똑같은 말이야. 뭐 또는이라고 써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 피투가 영. 이 소리죠? 맞니? 그 다음 여기서 x에다가 영이랑 삼이랑 집어넣을 수 있어. 그러면 x에다 영 집어넣으면은 피영과 피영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영이지? 맞아? 그럼 여기서는 뭐가 나오는 거냐면 피영이 영이든지, 응? 피영이 영이든지 이거나 피영이 얼마야? 삼이라는 이야기야. 됩니까? 그 다음에 하나 더 x가 삼이라는 걸 집어넣을 수 있어. 그죠? 엑스 삼 집어넣으면은 피삼과 피삼 마이너스 삼이 영이야. 그러면 여기서 어, 피삼이 영이거나 피삼이 삼이라는 이야기야. 이해됩니까? 맞아, 아니야? 됐어? 음. 지금 여기서 나타내고 있는 게 뭔지에 대해서 잘 봐야 되는 게, 선생님이 처음부터 이걸 뭐라고 했냐면 이차 함수다 이랬어요. 이차 함수다. 그지? 얘들아, 이것도 보면 이거나 이거나 이거나. 응? 거나라고 하는 거는 뭐야? 우리가 선택하면 되는 거야. 그죠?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던지. 맞아, 아니야? 아니면 둘 다 선택하던지. 맞아? 그래서 선택을 해서 결국 몇 차 함수를 완성해라. 이 차 함수를 완성해라 라는 거야, 연우야. 알겠지? 그럼 이게 그림이 몇 개 만들어지겠니? 를 생각해보면 경우의 수가 몇 가지 이거? 두 개, 두 개, 두 개, 몇 개?
여덟.
여덟 개죠, 여덟 개. 어? 여덟 개. <clears throat> 알겠어? 어. 그럼 잘 봐야 돼. 자, 여기다 여덟 개를 그릴 건데, 뭐 한 이 정도 하면 넉넉하게 그리겠지? 잘 보세요. 이게 원래 그리는 시간을 좀 단축하려고 녹화를 잠깐 멈춰야 되는 게 맞는데, 그냥 논스톱으로 좀 하기 위해서 좀 기다려주세요. 여덟, 여덟 개를 그려야 되니까. <clears throat> 이게 그리는 과정도 여러분이 봐야 되는 거야. 그래야지 이게 이해가 되거든. 그러면은 이 문제가 어, 생각보다는 어렵지가 않게 풀려요. 여기다 그럼 점을 찍어야 된단 말이야. <laughs> 자, 빨강 점을 한번 볼까? 이거 일 넣으면 영 된다는 거는 몇 컴마 몇이에요? 일 콤마 영이야. 얘는 몇 컴마 몇이에요? 이 콤마 영이야. 그래서 여기다 일, 이라고 적는 건 내 자유 맞아요? 맞아, 아니야? 여기 있는 거라고 생각을 이렇게 해주는 거지. 일, 이. 이건 그림 그리는 게 더 오래 걸려. 그러니까 이 문제가 내 기억으로는 삼십 번 문제라고. 가장 어려운 문제. 알겠어요?
네.
카페에서 영상 만들어 놨어. 만들어 놨는데 어, 그거보다 영상만 봐 이러는 것보다 내가 한번 해주는 게 더 좋잖아. 그죠? 그래서 여기다가 표현을 해주는 거야. 이렇게. 그 다음 주황색으로 또 만들어 놨잖아. 얘네도 둘 중에 하나죠? 아니면 뭐 둘 다 해도 상관없는데. 얘 몇 컴마 몇이야?
영, 영,
얘는요? 그래요. 그러면 영 콤마 영과 영 콤마 삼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렇게 있는 거야. 이해돼? 보이죠? 얘 좀 빨리 하기 위해서 내가 숫자 안 적고 싶은데 그냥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. 복습할 때에는 배속을 돌리세요, 이 부분은. 알았어? 어, 다 그린 상태에서 보면 되니까 굳이 뭐 이거 점 찍는 것까지 볼 필요는 없잖아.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다 된 거야, 이러면은. 이제 무슨 색깔 남았어?
초록색.
초록색 남았잖아. <clears throat> 자, 이랬어. 초록색을 한번 볼까? 초록색은 그럼 몇 컴마 몇이랑 몇 컴마 몇이야?
삼, 영, 삼,
어, 삼 콤마 영이랑 삼 콤마 삼이야. 삼 콤마 영이랑 삼 콤마 삼이야. 이렇게. 여기거든? 이렇게. 그러면은 여러분이 대충 이렇게 색깔만 분리시켜도 눈치를 챌 수가 있어. 이렇게 해가지고. 나 근데 왜 아홉 개를 그렸니, 나? 어? 무의식 중에 아홉 개 그렸다? 맞지? 여덟 개인데. 자, 보세요. 그럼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무슨 행동을 할 거냐면 선택을 할 거야. 일단 주황색에서 하나를 따져야 되는 거지. 빨강색에서 하나, 초록색에서 하나. 그럼 순서대로 봐봐. 해봐봐. 잘 봐봐. 왼쪽, 왼쪽, 왼쪽으로 첫 번째 쌍 나오지. 맞아? <coughs> 동그라미 칠게. 왼쪽. 일 콤마 영 맞아? 그 다음 얘는 몇 콤마? 영 콤마 영. 그 다음 몇?
삼,
삼 콤마 영. 이거 세 개 지난 이차함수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자, 두 번째 순서대로 갈 거야. 왼쪽, 왼쪽, 왼쪽을 했으니 왼쪽, 왼쪽, 오른쪽. 오케이? <clears throat> 그럼 몇 콤마 몇?
일, 영, 영, 삼,
일 콤마 영, 영 콤마 영, 그리고 이렇게. 맞아? 그러면 요런 이차함수가 나오지. 이해했어? 그럼 영 콤마 영과 일 콤마 영을 지나는 함수면서 삼 콤마 삼을 지나지. 맞아, 아니야? 그럼 여기에 있는 피엑스는 자, 여기에 있는 피엑스는 뭐가 되냐면 영 콤마 영이면 x를 가지고 있을 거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있겠지. 하지만 최고차 계수는 알아 몰라? 모른다는 거지. 모른다. 알겠어요? 그 다음 여기다가 삼 콤마 삼이라고 하는 걸 집어넣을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러면은 k값이 얼마가 나올까?
이분의
이분의 일이에요? 그럼 요 녀석이 이분의 일 나오는 거 맞아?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그러면 첫 번째 피엑스 나왔어 안 나왔어? 이렇게 찾는 거야. 어렵냐? 이렇게 하면 안 어렵지? 근데 이 순서를 까는 게 힘든 거야. 다시, 다시 한번. 자, 이렇게 했어. 왼쪽, 왼쪽은 다 사용했지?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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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다 <coughs> 썼잖아. 맞아? 그 다음은 when, o, when.
제로
맞아? 자, when, o, n 하면 얼마야? 뭐, 뭐야? 일 콤마 영. 그 다음 뭐야?
영 콤마
영 콤마 삼. 그리고 뭐야?
삼 콤마
삼 콤마 영. 이렇게 되네. 그럼 얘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?
네.
맞아, 아니야? 그럼 피엑스가 여기도 일하고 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 써주고 k라고 적으면 되겠지. 그 다음 여기 영 콤마 삼 지나는 거 맞아요?
네.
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영 콤마 삼을 지나니까 집어넣으면은 요 k값이 얼마 나와요?
네.
일이야?
네.
일이네. 요게 일이네. 그럼 두 번째 p 나왔어, 안 나왔어?
나왔어요.
나왔네. 그러면은 지금 방금 when o n 했으니까 when o o 해야 되겠죠. when o o 하면 몇 콤마 몇?
일 콤마 영 콤마
일 콤마 영. 그 다음 뭐야? 영 콤마 삼. 그 다음 뭐야?
삼 콤마
삼 콤마 삼. 요게 이렇게 있는 거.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. 음. 그럼 자연스럽게 얘가 좌우 대칭이잖아. 이차 함수가.
네.
얘네 둘을 동시에 지나야 되잖아. 그럼 얘를 지난다는 건 얘도 지나는 거 맞아요? 이해됩니까?
네.
그래서 이렇게 네 개를 지나는 거야. 네 개 지나도 되죠? 거나라는 건 둘 다 지나도 되니까. 이해돼?
네.
그래서 요 녀석의 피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k가 되는 거고 영 콤마 삼이라고 하는 걸 여기다 집어넣는 녀석이 되는 거지. 영 콤마 삼 넣으면 얼마야 이거?
이분의 삼.
얘 이분의 삼인가요? 맞아 아니야?
네.
그러면 세 번째 피엑스가 나왔네. 이해되니? 그 다음에 자, when o, 오까지 했어요. 맞아 아니야? 그럼 이제 왼쪽 건 다 썼어 안 썼어?
다섯.
아니, 다 썼어. 어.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. 오른쪽 when when. Understand? 어, when, 아니, o when when. 몇 콤마 몇?
이 콤마 영 콤마 삼 콤마
이 콤마 영. 그리고 영 콤마 영 또 삼 콤마 영 있어 없어?
없어요.
없어요. 오케이?
네.
어. 그러면은 o when when은 없어. 그럼 o when o 맞아요? 어. 몇 콤마 몇?
이 콤마
이 콤마 영. 그 다음 몇 콤마 몇?
영 콤마 삼 콤마 삼.
그 다음 몇 콤마 몇? 어허, 삼 콤마 삼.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?
네.
맞아 아니야?
맞아요.
자, 이렇게 하면은 피엑스가 이게 영이랑 엑스 마이너스 이에다가 k 해주고 삼 콤마 삼을 대입하는 거네. 그러면 k값이 얼마야 이거? 일이네. 그러면 네 번째 피엑스 나온 거 이해됩니까? 오케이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지금 뭐뭐 뭐냐면 영, 영. 이거 영, 영이니까 지금 요렇게 두 개 한 건가요?
네.
맞아? 삼 콤마 영까지 해가, 아, 이 콤마 영인데? 삼 콤마 삼이잖아. 여기 이렇게 온 건가?
네.
어. 그 다음에는 뭘 해야 돼? 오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 하는 거 맞아요? 자, 오른쪽, 오른쪽, 왼쪽이니까 이 콤마 영. 그 다음 영 콤마 삼. 그 다음에 삼 콤마 영. 이렇게 되는 거지? 그럼 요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통과하는 거 맞습니까? 아하. 그럼 피엑스가 이랑 삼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에 케이라고 쓰고 영 콤마 삼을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네. 어허. 그러면은 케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걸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거지. 이해돼요? 이제 마지막 하나네. 음, 마지막 뭐야? 오, 오, 오 맞아? 어, 오른쪽 싹 다 하면은 뭐야? 이 콤마 영 그리고 뭐야?
영
영 콤마 삼 얼마야?
삼,
삼 콤마 삼. 얘는 근데 할 필요가 없다. 그렇지. 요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이거 우리 이미 했어 안 했어?
했어요.
여기서 했잖아. 맞아 아니야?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는 중복이라는 거지. 그럼 total 피엑스가 몇 가지가 나온다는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얘는 중복이니까. 이해됐어? 그 다섯 개를 다 뭐하라는 게 포인트야. 더하라는 게 큐엑스예요. 이해돼요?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거기 더한 거에다가 몇을 집어넣어서 구하라는 거야? 사를 집어넣으라는 거야. 아시겠어요? 정리.